넌 은근 손이 많이 간다.
그런 말 처음 들어.
핸드폰 좀 빌려줘.
왜?
빌려달라면 그냥 빌려. 돼? 넌
고 하더니 결혼했어.
넌 어려운 얘기를 참 가볍게 잘한다. 듣는 사람 편하게.
너 윗사람들하고 많이 부딪히지?
아니? 좋아하시던데? 나 알바 나가는 고깃집 사장님이 고깃집도 물려주고 싶다고 했어.
믿어줄게.
아, 믿어줄 게는 믿는 게 아니잖아. 너 믿어. 됐니?
됐어. 나도 너 믿어.
최대한 머리를 앞에 고정시키고 머리로 힘을 주는 게 아니라 발의 움직임으로 스윙을 한다.
나이스 샷. 어, 좋네. 아, 이제 필드 나가면 되겠네. 형이 머리 올려줄게.
형이 왜 내 머리를 올려줘? 올려주겠다는 사람 천진데.
형이 네가 일 잘 되니까 기분 좋아서 그러는 거 아니야.
형 너무 나한테 친한 척한다.
친한 척이냐? 친하지 우리가. 알고 지낸 세월이 얼만데.
알고 지낸 세월이 얼만데 형이 나를 개무시했던 기억만 있을까? 아, 옛날 생각하니까 재수없어서 공부 안 맞는다.
태수야, 너 왜 자꾸 옛날 생각하냐? 어?
윤 감독님. 형!
박도하 캐스팅하고 싶지?
말해 뭐해.
기다려. 도하 걔 조만간 나한테 푹 빠질 거야. 내가 이 사람 홀리는데 뭐가 있거든.
사람이 성공하면 변하는 건 알겠는데 넌 좀 많이 바뀐 것 같다. <laughs>
내가 데리고 있었던 애 중에 사혜준이라고 있거든. 걔를 처음 행복했었는데 그게 아무런 힘도 없는 그냥 환상이었던 거지.
내가 생각했던 거랑 똑같아.
뭐가?
여기 있잖아. 청소할 때 물건 꼭 있던 그 자리에 놓는 거.
이것 때문에 이 책에 빠진 거야?
어, 내가 처음에 일하러 다닐 때 이렇게 했었는데 맞는지 안 맞는지 긴가민가 했었는데 이 책에 딱 있는 거야. 내가 맞다고.
그래서 좋아?
좋아. 내가 이 작가랑 똑같은 생각을 했단 거잖아. 내가 책을 쓰진 못하지만 책에 있는 내용이 나도 알던 거잖아. 엄마 있어 보이지 않니?
거였지만 아빠는 기쁘다. 혜은아는 아빠가 세운 로드맵대로 잘 가고 있어. 혜은은 엄마가 세운 로드맵대로 따라가서 아빠는 조금 불안하긴 한데.
아, 이건 축사가 아니잖아요. 축사는 축하하는 내용을 담은 말. 엄마가 대신할게.
중간에 말 끊는 건 예의가 아니잖아. 엄마는 지금 아빠의 권위를 깎아내렸어.
권위는 깎아내린다고 내려지는 게 아니에요. 아빤 지금 충분히 권위 있어요.
당신 봤죠? 내 작품들이에요.
우리 작품들이야?
두 분 작품들은 맞지만 소유권은 없습니다.
넌 꼭 그렇게 벽을 쳐야 되니?
소유권 가질 생각 없어. 니들 인생 잘 살면 돼. 자, 축하한다. 로스클리프. 국가와 사회에 쓸모 있는 사람이 되길 바란다.
아, 너무 딱딱해. 난 니들이 즐겁게 살았으면 좋겠어. 잘 안 되더라도 걱정 마. 우리가 있어. 평생 너희 편인 엄마, 아빠. <laughs> 자.
한 집에 살아도 다 모이는 건 오랜만이다.
각자 생활 리듬이 다르니까. 난 경준이 독립 반대야.
갑자기 그렇게 훅 들어오시면 안 되죠.
엄마는 왜 반대하는데?
얘 월급쟁이야. 벌 수 있는 돈은 한정되어 있어. 한 달에 월세 구십에 생활비까지 합하면 평생 돈 못 모아. 우리가 너한테 집은 못 해줘도 우리랑 같이 살면 생활비 줄이고 돈 모아서 전셋돈 만들어 나가. 그땐 안 말려.
나도 그런
엄마, 나 지금까지 이십칠 년 인생 한 번도 너
왜 나가서 해야 돼? 집에서 너 불편하게 하는 사람 있어?
해줄 생각은 안 해? 쟤도 방 있어야지. 할아버지랑 한 방 쓰는 게 안 불편하겠어?
그렇게 말하면 할아버지랑 방 쓰는 걸 내가 불편한다는 것 같잖아. 형 쓰려는 형이 못 쓰고 싶다고 했지 언제 할아버지랑 한 방 쓰는 걸 불편하다고 했어? 그렇게 말하면 할아버지 맘 상하고.
왜? 그 내리사랑이라고.
얘기가 왜 나와요?
아니, 네가 형준이들 하니까.
안 돼요.
경준이 자...
저 혼자 편하자고 나가는 거 아니에요. 제가 나가면 개인적인 공간이 더 확보돼서 인구 밀도가 낮아지니까 더 쾌적한 환경이 돼.
넌 아직도 반성을 못하고 있구나?
너하고 내 얘기는 따로 하자. 지금은 회의 주제에 충실하자. 응?
야, 자식한테 욕먹는 것보다 더한 죄값이 어딨냐? 어? 아, 나 정말. 아.
할아버지.
이게 아버님 우리말 다 들으셨어. 어떡하면 좋아. 아우, 나 어떡하면 좋아. 내가 뭐라 그랬니?
할아버지는 엄마한테 제일 배신감이 클 거야. 평소에 엄마가 할아버지한테 하는 행동하고 너무 말이 다르잖아.
신났니? 신났어?
뭐 나한테 그래. 할아버지 나한테 막말 하시는데 뭐 자기밖에 모른다고.
그건 막말이 아니라 팩트 같아. 당신 가서 죄송하다고 말씀드려.
아, 내가 왜?
아우, 이제 그만해. 옛날 일 갖고 시비 터는 거. 좀 이...
근데 경준이 진짜 나 안 닮았다?
경준이 나 닮았어. 내
없어져?
뒤끝 진짜 길다.
형이 잘해봐. 그럼 다 잊어. 근데 계속 갈구잖아.
갈구는 게 아니라 걱정돼서 그러는 거야. 아, 우리 같은 처지잖아.
별로 설득 안 돼. 난 형이 나보다 훨씬 좋은 처지 같다. 방은 있었잖아.
잘 먹었습니다.